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이 살고 있는 이 유다 지파에 속해 있는 이 아론 지파의 아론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이 제사장 마을에 이제 제사 드리는데 성막의 가장 중요한 이 요소인 언약궤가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이들이 이 제사는 드렸지만 번제는 드렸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이제 제사 제 도구인 언약궤를 다루는 법을 모세 오경에서 충분히 습득해야만 했었습니다. 알아야만 했는데 그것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알아야만 하는 것을 알지 못했는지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 보았다. 그래서 그것이 19절이었고, 그래서 이제 어떤 사본에는 5만 70명, 어떤 사본에는 5만 570명, 또 이제 합리적으로라면 70명이 이제 그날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얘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치셨다는 것입니다. 왜 쳤습니까? 왜 침을 당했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야 하는 자들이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숭배해야 되는 언약궤를 오히려 벗겨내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침을 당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하는 얘기가 이것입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서리요? 여러분, 여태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이 언약궤를 광야에서 이제 만들고 나서, 그리고 지금까지 사사 시대를 지나서 여호수아의 이 가나안 입성, 그리고 사사 시기를 지나서 지금까지 이 언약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왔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처럼 언약궤를 열었다가 법궤를 열었다가 침을 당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부분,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이들은 왜 우리가 언약궤를 열었고 언약궤를 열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죽임을 당하는데 왜 우리가 어떤 동기로 언약궤를 열었는가, 왜 하나님의 법을 잘 알지도 못했고 무시했는가 하는 부분들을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은 너무 거룩해서 그 앞에 살아갈 수가 없어. 하나님은 너무 거룩해서 그 앞에서 이제 우리가 이 행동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어. 그분 너무 거룩해. 너무 너무 무서워 라고 얘기하는 결론을 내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도대체 블레셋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블레셋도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었어요. 이 블레셋 백성들 가운데서 일어난 모든 전염병을 이제 여호와로 말미암은 것이라 인정하는, 심지어는 다곤의 제사장과 복술자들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시험은 해봐야지. 그리고 이제 암소들을 이제 둘을 갖다가 전나는 암소들 둘 갖다가 시험했고 그들도 알았죠. 이게 부인할 수 없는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구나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 영광 돌리지 않았고 여호와를 신앙하는 그런 메시지는 그곳 가운데 퍼지지 않고 자신의 삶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 그들도 회개하지 않았고요. 그들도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저 재앙만 멀어지기를 원하는 블레셋 사람과 여기 벧세메스 사람들, 이들은 제사장입니다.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입니다. 그런데 그들도 만홀히 행하여 법궤를 열었다가 죽임당하고 나서 우리의 죽음의 근원이 하나님의 거룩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의 부족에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제대로 신앙하지 못하고 말씀으로부터 너무 멀어진 삶을 살았구나 라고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고 여호와 탓을 합니다. 이 거룩하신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겠냐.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폭탄 돌리게 하는 겁니까? 그래서 그들이 하는 일이라고는 기럇여아림 주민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가라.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왔으니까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도로 너희들이 가져가서 옮겨가서 너희들이 모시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확실하지 않아요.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러 마을 가운데 전령을 보내어서 그 중에 하나가 걸린 건지 아니면 기럇여아림 사람들에게만 전령을 보내서 니네들이 가져가 이렇게 얘기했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자여도 문제고 후자여도 문제입니다. 여러분, 전자는 이제 그래도 조금 나은 가능성이긴 하지만 여러 마을 가운데 보내가지고 니네들이 책임져줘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여러분, 이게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안 되는 일이죠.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자기들이 지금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입니다. 언약궤를 가장 가까이서 모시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맡아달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후자 기럇여아림에게만 보냈다면 이건 더 나쁜 일입니다. 그 기럇여아림을 겨냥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짐을 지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여러분, 이건 하나만 딱 찍어가지고 거기에 보냈다면 기럇여아림이 벧세메스보다 힘이 약하고 지배력을 갖고 있었을 가능성이 더 많아요. 지금 요새 얘기하는 위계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곤경을 당했는데 너희들은 우리보다 더 힘이 약하지. 그러니까 니네들이 모셔가. 니네들이 지금 이 블레셋에서 일어난 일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고생한 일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성경에 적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 전염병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뚜껑 열었다고 그렇다고 70명을 죽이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우리는 살 수 없는데 니네들은 같이 살아라? 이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이게 이 벧세메스 사람들의 심보가 아주 못됐습니다. 너희들이 내려와서 그것을 도로 가져가라. 여러분, 기럇 여아림은 해발 760m 정도고 벧세메스는 해발 300m 정도니까 약 해발 400m 정도의 차이가 나는 위에 있는 기럇 여아림이 위에 있는 곳이니까 당연히 내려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려와서 옮겨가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고, 그리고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갑니다. 그래서 산에 사는 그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습니다. 여러분, 아비나답의 집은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야, 멸망당했구나. 여호와 하나님이 화가 나도 단단히 화가 나셨어. 여기 블레셋 사람들도 전염병에 7개월 동안 혹독하게 시련을 주고 괴롭게 하더니 이제 또한 여기 벧세메스 제사장의 도시 가운데서도 살육을 행하신 그 하나님이 이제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망하겠지. 아비나답의 집이 망하고 기럇 여아림이 망하는 것, 그것을 사람들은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비나답의 집에서는 그의 아들 가운데 하나인 엘리아살을 따로 구별해서 여호와의 궤를 존중하고 관리하고 지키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호와의 궤가 사실은 이스라엘을 관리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 아비나답의 집이 행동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여호와를 성별하는 마음, 거룩하게 구별하여 섬기려 하는 마음을 품게 된다면 우리가 마치 귀찮아지는 삶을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생각하고 우리 삶에 개입시키고 그래서 불편하게 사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렇죠? 안 그렇겠습니까? 아비나답의 집이 있는데 그곳 가운데 한 켠을 아니면 따로 재산을 이 재물을 이제 따로 각출해 가지고 그래서 이 여호와의 궤가 거할 방이나 전을 만든다고 한다면 그건 이제 힘든 일이죠. 어려운 일이죠. 손해가 나는 일이고 그리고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엘리아살을 구별해서 거기에 관리하도록 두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그렇게 여호와를 존중하면 성별하는 마음을 가지고 구별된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되려는 마음을, 거룩하게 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관리하고 섬기게 되면 하나님의 궤가 우리의 삶을 섬기고 우리의 삶을 관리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상과는 달리 이 아비나답의 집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이죠. 구별하려는 마음, 성별하려는 마음이 없으니까 여기 벧세메스에서는 언약궤를 열었다가 징계를 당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자기 관리하에 두려고 하면 자기가 아무렇게나 임의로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아무렇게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성을 내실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을 시시때때로 우리가 편할 때는 드러내고 나타내고 자랑하고, 그리고 우리가 불리할 때는 뒤로 가져다 놓고 마치 예수 믿지 않는 것처럼, 예수 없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대표가 바로 벧세메스 사람들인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용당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영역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우리의 작은 부분이라도 하나님께 내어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구별했습니다. 구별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궤가 기럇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오래 있었어요. 오래. 그러니까 엘리아살은 20년 동안 이 언약궤를 지키고 보호하고 관리하는 일을 20년 동안 했습니다. 아니, 20년 이상 더 한 거예요. 더 했습니다. 사실은 더 했습니다. 왜 20년이라고 쓰여 있는가? 이게 그러면 여기 기럇여아림에 있다가 20년 후에는 보니까 언제 언약궤가 옮겨지냐면 다윗이 이제 왕이 되어서 그래서 성막을 회복시킬 때에 그때에 이제 언약궤가 옮겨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여기는 20년이라고 쓰여지면 안 되고요. 약 70년의 기간이 들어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사무엘은 언급도 되지 않았어요. 사무엘이 그 앞에 이제 어린 시절 실로의 성소에 있다가 그 실로 성소를 책임지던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고 엘리 성소가 회파되기 시작하면서 사무엘은 잠깐 역사의 무대에서 잠깐 사라졌다가 이제 이 3절부터 시작해서 그 단독의 사역을 펼쳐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 전에는 떠오르는 스타였는데 이제 3절부터는 승승장구하는 이제 영적인 지도자로 드러나요. 그러니까 사무엘의 시대가 아직 제대로는 시작되지도 않은 거예요. 거기다가 사무엘이 세운 왕, 첫 번째 왕 사울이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다윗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몇 년, 성경학자들은 이 시간이 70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70년.
그럼 성경이 틀렸나요? 여기 왜 20년이라고 써 있는 건가요? 여러분, 이 20년 동안 엘리아살이 언약궤를 섬기고 관리하는 그 가운데 이스라엘 온 족속은 무엇하고 있었나? 고통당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통당하고 있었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라는 말은 나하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나하라는 히브리어가 이제 의미하는 바는 울부짖는다, 슬퍼한다, 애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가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부패하고 죄악 가운데 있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맘대로 하나님이 왕되심을 이제 인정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방 백성들에 의해서 고통이 일어나고 그 고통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못 살겠다고 구원해달라고, 여러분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완고하였는지 기럇여아림의 언약궤가 들어간 지 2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고 괴로워하는 일이 일어났지만 하나님이 아직까지 행동을 안 하세요. 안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음이 그만큼 아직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충분하지 않으니 하나님의 구원 사건이라는 걸 보여줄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애굽에서 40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물론 거기에 계획을 두셨습니다. 400년 동안 이방 백성들 가운데 다스림 당하다가 고생하다가 그러다 나올 거라고 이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여 주셨지만, 여러분, 또 하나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해 울부짖기까지 그만큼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회개의 시간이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가 애통하고 우리의 고통이 우리의 불순종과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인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붙들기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구원의 사건들을 일으키시기를 더디하시는 거죠. 여러분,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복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복의 사람이 되려면 회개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며 여호와를 향해서 울부짖고 슬퍼하고 애도하고 20년이 지난 후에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 사무엘이 이제 사사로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구원을 베풀고, 여러분, 이 다음부터 나타나는 일이 무엇입니까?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회개 운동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그 회개 운동 가운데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다시 결집하네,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가 되어서 힘을 모아가지고 이제 힘을 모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블레셋의 압제를, 블레셋의 멍에를 벗어나고자 하겠지, 열받는 거죠. 그래서 나와서 전쟁했다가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하게 하시고 블레셋을 멸하게 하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 여호와를 향해서 사모하는 일이, 여호와를 사모하여 울부짖는 일이, 기도하고 애통하는 일이 빨라졌다면 여러분 20년의 세월까지 안 걸려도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패배의 자리가 승리의 자리가 되기를 원한다면, 역전의 삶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회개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처럼 회개를 모르고 자기의 잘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탓하는 그런 삶을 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거워도 힘들어도 괴로워도 그래도 하나님의 영역을 거기에 준비해 놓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영역 가운데 관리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관리하시도록 하는 아비나답과 엘리아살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의 자리 가운데서 승리를 도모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때에 주님께서 위대한 미래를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시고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완악하고 죄악이 넘치며 아버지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부족하고 연약한 영혼이어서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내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잘 모른 채 하나님 탓하고 환경 탓하고 하나님께 모든 책임을 그렇게 돌리는 일들이 너무나 많은 죄인들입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 우리 말씀 앞에서 성령 앞에서 회개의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돌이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울부짖음이 차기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을 일으키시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회개의 마음을 주시면 철저한 회개의 자리를 아버지 사수하는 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승리로 아버지 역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한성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